당신은 Active Singer 이에서 가장 사랑받는 가수가 되기 위한 비결이 무엇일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그들의 뛰어난 실력일까요? 아니면 무대에서 전하는 감동일까요? 육 회에서 펼쳐진 각양각색의 무대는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의 입에 오르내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리스트에 포함된 가수들에게 동의하시겠습니까? 이제 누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가장 사랑받는 가수가 되었는지 함께 알아보세요. 여러분의 선택은 이 리스트에 포함되었을까요? 함께 확인해보세요. 십 위 최우진. 최우진은 육 회 방송에서 강렬하고 자신감 넘치는 무대를 선보였으며 그와 함께한 팀원들과의 협업에서 돋보이는 안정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최우진은 안정적인 보컬과 팀워크를 바탕으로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고 그 덕분에 상위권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항상 흔들림 없이 자신감을 가지고 팀원들과 완벽하게 호흡을 맞추며 무대의 중심을 잡았습니다. 그가 보여준 협력 정신은 관객들로 하여금 그의 실력뿐만 아니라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느끼게 했습니다. 최우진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자신감과 팀 내에서의 조화로운 협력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독으로 존재감을 드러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팀원들과 함께할 때 보여주는 뛰어난 호흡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자연스럽고 각자의 역할을 잘 수행하면서도 전체적인 완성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팬들의 큰 사랑을 받게 만든 이유입니다. 흥미로운 숫자. 이번 회차에서 최우진은 오십오 퍼센트의 팬들의 지지를 얻으며 십 위에 올랐습니다. 이 숫자는 그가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음을 증명하며 특히 팀 내에서의 유기적인 협력과 그가 보인 자신감이 관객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잘 준비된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의 깊은 소통을 이끌어내는 공연이었습니다. 최우진의 무대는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서 관객들과의 감정적인 연결을 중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펼친 이번 무대에서 어떤 점이 가장 기억에 남았나요? 아마 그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과 팀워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최우진의 무대에 어떤 점에서 가장 큰 감동을 받았나요? 그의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자신감 넘치는 무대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되지 않나요? 구 위 전종혁. 전종혁은 이번 육 회 방송에서 뛰어난 기술을 선보이지는 않았지만 그의 음악에 대한 감각과 꾸준한 노력으로 관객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비록 가장 높은 점수를 얻지는 않았지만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선 감동을 전해주었고 이는 팬들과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전종혁의 특징은 바로 그가 무대 위에서 항상 진지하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가 전달하려는 감정을 세밀하게 풀어내며 노래의 깊이를 더해 단순히 실력뿐만 아니라 음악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전종혁은 노래가 끝날 때마다 관객들의 박수를 자아내며 그의 노력과 끊임없는 발전을 인정받았습니다. 그의 팬들은 그가 무대 위에서 점차 성장하는 모습을 보며 큰 감동을 느꼈고, 그가 보여주는 무대에 대한 열정과 노력 덕분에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때때로 무대가 조금 불안정했을지라도 그의 진심과 노력은 팬들에게 확실히 전달되었고, 이는 그가 얻은 사랑의 이유입니다. 전종혁은 이번 방송에서 육십오 퍼센트의 팬들로부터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는 그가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노력과 진심을 충분히 전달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성장은 단지 점수나 평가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이야기와 팬들과의 깊은 연결을 통해 점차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어갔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전종혁의 무대는 앞으로 더 많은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를 더 큰 무대로 이끌어갈 것입니다. 여러분은 전종혁의 무대에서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그가 앞으로 어떤 변화와 발전을 이룰지 기대되지 않나요? 팔 위 노지훈. 노지훈은 이번 방송에서 에노치와 함께 한 강력한 팀워크와 안정적인 실력을 선보이며 관객들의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무척이나 고른 발음과 감정선을 잘 살린 보컬로 심사위원들에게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에노치와 한칸과 함께하는 무대에서 그의 존재감은 강하게 드러났고, 그가 이끌어낸 음악적인 화합은 무대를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노지훈은 매번 무대에서 자신만의 고유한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팀원들과의 조화를 중요시하여 무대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노지훈은 팀과의 완벽한 조화뿐만 아니라 그의 보컬 안정성으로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가 표현한 감정은 깊이가 있었고 안정적인 목소리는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그 결과 팬들은 그의 음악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편안한 분위기와 일관된 실력은 그가 꼭 필요한 팀의 중요한 멤버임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노지훈은 이번 회차에서 칠십이 퍼센트의 팬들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이 숫자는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뛰어난 조화와 안정적인 실력이 관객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음을 나타냅니다. 노지훈은 그의 팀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았으며 그가 없었다면 이 팀의 무대가 이렇게 빛날 수 있었을까 하는 의문을 던지게 만들었습니다. 노지훈의 무대에서 여러분은 어떤 점이 가장 기억에 남았나요? 그가 이룬 안정감 있는 퍼포먼스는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성장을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노지훈이 앞으로 펼칠 더 많은 음악적 여정에 함께할 준비가 되셨나요? 칠 위 김수찬. 김수찬은 이번 방송에서 강력한 무대와 안정된 보컬로 많은 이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차분하고 안정적이었으며 팀의 분위기를 잘 이끌어갔습니다. 김수찬은 높은 기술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감정을 담아낸 표현력으로 관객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그의 안정적인 음성은 팀의 안정감을 더욱 부각시켜 주었고, 무대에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전체 팀을 조화롭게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김수찬은 항상 자신감 넘치고 무대 위에서 그가 보여주는 차분한 에너지가 관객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가 가진 자연스러운 카리스마와 팀워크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점은 팬들에게 특별한 매력을 발산하게 했습니다. 또한 그가 노래하는 동안 느껴지는 감정은 매우 진지하고 깊이 있는 것으로 팬들이 그의 목소리에 더 빠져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수찬은 이번 회차에서 칠십오 퍼센트의 팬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숫자는 그가 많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음을 잘 보여줍니다. 안정적이고 신뢰감 있는 보컬로 많은 이들이 그의 무대에 감동을 받았고, 이로 인해 김수찬은 이번 회차에서도 높은 지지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김수찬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의 편안하고 안정된 태도는 무대에서 그가 주는 영향력을 한층 더 강화시켜 주었고, 팬들과의 깊은 연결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은 김수찬의 무대에서 어떤 점을 가장 인상 깊게 느꼈나요? 그의 더욱 깊어질 음악적인 여정에 대한 기대감은 커져만 갑니다. 육 위 진해성. 진해성은 이번 방송에서 신체적 변화와 함께 무대에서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가 감량한 체중은 물론 무대에서 보여준 자신감 넘치는 태도와 안정적인 무대 매너는 팬들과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진해성의 무대는 그가 이전보다 더 자신감 넘치게 변했음을 분명히 보여주었고, 그가 노래하는 동안 느껴지는 감정은 매우 진지하고 진솔한 것이었습니다. 그의 안정된 보컬과 무대 위에서의 편안한 존재감은 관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 이상의 매력을 발산하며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가 감량한 체중과 더불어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온 진해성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그의 감동적인 이야기와 열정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또한 진해성은 그 어떤 무대에서도 불안정하지 않고 안정적이며 꾸준히 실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팬들에게 더욱 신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진해성은 이번 방송에서 칠십팔 퍼센트의 팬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숫자는 그가 얼마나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의 이야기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줍니다. 그의 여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를 응원할 이유가 많아졌습니다. 진해성의 이야기는 그가 이루어낸 변화뿐만 아니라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한 노력과 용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진해성의 변화를 어떻게 느꼈나요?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감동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오 위 박서진. 박서진은 이번 방송에서 에너지팀의 중요한 일원으로서 뛰어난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비록 팀의 군 아트 주인공은 아니었지만 그의 열정적인 무대와 팀을 위한 헌신적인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박서진은 무대에서 항상 진심을 다해 노래하며 그가 표현한 감정은 관객들에게 진정성 있게 전달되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의 기술적인 완성도뿐만 아니라 동료들과 함께하는 팀워크에서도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팀을 이끌어갔습니다. 박서진은 그 어떤 순간에도 자신만의 스타일을 잃지 않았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동료들과의 협력과 지원을 아끼지 않았으며 이로 인해 에노치팀은 그 어떤 팀보다 강한 결속력과 호흡을 자랑할 수 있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열정과 진정성을 보며 더욱 큰 애정을 느꼈고 그의 노래에서 느껴지는 진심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박서진은 이번 방송에서 팔십 퍼센트의 팬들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이 높은 비율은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무대가 얼마나 감동적이었는지를 증명하는 수치입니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단지 개인의 실력을 넘어 팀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협력하는 모습을 통해 더욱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그 자체로 감동적이고 그의 진심이 담긴 노래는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여러분은 박서진의 무대에서 어떤 점이 가장 감동적이었나요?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보여줄 열정과 음악적 여정은 더욱 기대되지 않나요? 사 위 최수호. 최수호는 이번 방송에서 팀 나태 주의 군 아트 주인공으로서 무대를 지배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무언가를 전달했으며 그는 완벽한 기술과 감정을 담아내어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최수호는 무대 위에서 뛰어난 집중력과 자신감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했으며 그가 만들어낸 감정의 흐름은 관객들을 매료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매번 무대마다 보여준 그의 실력은 확고하고 그가 가진 무대 장악력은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사랑받은 이유. 최수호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자신감을 발산하며 관객들 앞에서 탁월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그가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해 많은 것을 생각하게 했습니다. 또한 그의 뛰어난 기술적인 능력과 무대 위에서의 자아 확립은 많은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으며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자부심은 관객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최수호는 이번 방송에서 팔십이 퍼센트의 높은 점수를 기록하며 그의 무대가 얼마나 강력했는지를 증명했습니다. 이는 그가 보여준 실력과 자신감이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 높은 점수는 그가 무대 위에서 선보인 뛰어난 기량과 매력적인 존재감 덕분에 얻어진 결과입니다. 최수호의 무대는 그가 음악적 기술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과 감동을 얼마나 잘 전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은 최수호의 무대에서 어떤 점에 가장 감동했나요? 그가 앞으로 펼칠 무대에서 또 어떤 놀라운 변화를 보여줄지 매우 기대됩니다. 삼 위 황민호. 황민호는 이번 방송에서 나훈아의 감동적인 곡 엄마를 선택하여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느껴지는 깊은 감정선이 관객들에게 전해졌습니다. 특히 황민호는 감정 표현이 매우 섬세하고 그가 노래하는 동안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무대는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 감성적인 깊이를 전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황민호는 무대에서 보여준 감정의 진심 덕분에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가 선택한 곡이 가진 본연의 감동을 제대로 살렸으며 그 감정선을 무대 위에서 완벽하게 구현해냈습니다. 또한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그의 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이 무대 위에서 진정성 있게 드러났습니다. 관객들은 그가 전하는 메시지에 더욱 공감하며 그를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황민호는 이번 방송에서 팔십오 퍼센트의 팬들의 높은 만족도를 기록하며 가장 감동적인 무대 중 하나로 평가받았습니다. 이 숫자는 그가 감정을 얼마나 잘 전달했는지, 그리고 그의 노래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황민호의 무대는 단순히 뛰어난 기량을 넘어서 그의 진심이 담긴 공연이었기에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황민호의 무대는 그의 감정 표현 능력뿐만 아니라 노래와 이야기의 결합을 통해 관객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여러분은 황민호의 무대에서 어떤 감동을 느꼈나요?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진정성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 위 신유. 신유는 이번 방송에서 본인의 의도와는 다르게 팀의 군 아트 주인공 역할을 맡게 되었지만 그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노래의 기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강력하면서도 섬세하게 감정을 전달할 수 있었고 무대 위에서 보여준 자신감 넘치는 모습은 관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신유는 그 어떤 도전도 두려워하지 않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신유는 무대에서 보여준 강한 자신감과 함께 동료들과의 협력에서 큰 장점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역할을 다하면서도 팀 전체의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가 보여준 열정과 팀워크는 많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신유의 자연스러운 카리스마와 무대 매너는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가 보여준 성장은 물론 그가 무대에서 발산한 에너지는 팬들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신유는 이번 방송에서 팔십칠 퍼센트의 높은 점수를 기록하며 그의 뛰어난 성과를 입증했습니다. 이는 그가 얼마나 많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고 그의 무대가 얼마나 강력하고 감동적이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신유는 이번 방송에서의 뛰어난 성과를 바탕으로 앞으로 더 많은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신유의 무대는 그가 예상치 못한 역할을 맡고도 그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그 자신의 성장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신유의 무대에서 어떤 점이 가장 감동적이었나요?
그의 성장은 이제 시작일 뿐 앞으로의 여정에서 더 많은 놀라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일 위 에녹, 에노치. 에녹은 이번 방송에서 자신의 뛰어난 무대 감각과 강력한 감정 표현으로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는 팀의 성적을 오 위에서 일 위로 끌어올리며 팀을 승리로 이끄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에녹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어내며 관객들과의 깊은 연결을 형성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감정이 충만하고 진정성 있게 전달되었으며 그가 표현하는 감정선은 무대 밖으로까지 전달되는 듯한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에녹은 그의 끊임없는 발전과 무대에서의 안정적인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각 무대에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하며 그의 진심 어린 감정 표현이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긴장감 넘치는 순간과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이는 에녹이 가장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에녹은 이번 방송에서 구십 퍼센트의 높은 팬 투표를 기록하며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높은 점수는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그의 무대가 얼마나 뛰어났는지를 잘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에녹은 이 특별한 성과로 앞으로 더 큰 무대로 나아갈 가능성을 더욱 넓혔습니다. 에녹의 무대는 그만의 감동적인 여정의 시작일 뿐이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성장이 더욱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에녹의 무대에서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그의 진정성 넘치는 공연과 끊임없는 발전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번 육 회의 무대 중에서 어떤 가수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그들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감동적인 순간들을 여러분은 어떻게 느꼈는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매 순간 무대에서 보여준 진심과 감동은 단순히 경쟁을 넘어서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으며 앞으로 더 많은 도전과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여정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그들의 성장을 지켜볼 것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시겠죠? 저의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멋진 콘텐츠를 준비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함께하는 여정이 더 멋질 거예요. 감사합니다.